쇼핑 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50인치 4K UHD 스마트 TV를 빠르게 배송받아 부모님께 설치했어요. 스크래치 없이 좋은 제품에 만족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 비즈니스 사이니지 TV는 뛰어난 화질과 긴 패널 수명으로 만족감을 줍니다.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경제적이며 설치와 서비스도 훌륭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뛰어난 화질과 다양한 스마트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거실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삼성 비즈니스 사이니지 TV는 뛰어난 화질과 긴 패널 수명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50인치 UHD 4K 모델이 저렴한 가격에 제공되어 만족스럽고 밝은 화면 덕분에 사용하기 더욱 좋습니다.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 UHD TV 50인치 위 성능과 가성비가 뛰어나며 배송도 신속하고 설치 서비스도 친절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